첫 번째로 이제 왜 React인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기존 JavaScript라고 하면 그냥 plain JavaScript, 뭐 ECMAScript를 의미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jQuery 같은 그냥 기초적인 DOM 라이브러리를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러한 것을 바탕으로 예를 들어 뭐 single page application이나 혹은 front side rendering을 굉장히 많이 하는 그 web view를 개발할 때 있어서 DOM을 가지고 오고 그다음 갱신하는 작업이 굉장히 느리게 돼요. 특히나 이제 상태가 바뀌어서 페이지 전체를 혹은 부분을 렌더링하는 어플리케이션의 경우 이제 개발자의 역량에 따라서 성능이 굉장히 천차만별이 되겠죠. 부분만 좀 메모리상에 올려놔서 마지막에 렌더링을 하는 뭐 그런 수법도 있고, 혹은 뭐 매번 이제 하나하나 다 렌더링을 하는 그런 케이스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single page application을 native로 전부 개발을 하게 되면 특히나 이제 브라우저도 많이 타겠죠. 버전도 많이 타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DOM tree에서 원하는 것을 가지고 오는 그런 작업들도 느리기 때문에 사실 페이스북에서도 처음에는 그런 방식으로 timeline을 개발했었대요. 근데 워낙 손대야 되는, 그러니까 필요한 DOM이 많다 보니까 페이스북 timeline이 성능이 굉장히 떨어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페이스북에서 아, 그러면 우리한테 맞는 라이브러리를 직접 개발해 보자 라고 해서 이제 탄생된 게 React예요. 이 React라는 라이브러리는 페이스북 자사에서 지금 쓰고 있어요. 페이스북, 여러분이 쓰시고 있는 페이스북의 timeline이나 혹은 인스타그램의 timeline에도 현재 React가 적용이 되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직접 자사의 production에 사용을 하는 라이브러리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보안이나 혹은 성능 같은 게 검증이 되었죠. 지금도 계속 version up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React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real DOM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virtual DOM을 사용해요. 그래서 조금 더 real DOM을 사용할 때보다 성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이 가상 DOM이라는 것은 사실 또 React에서 직접 개발을 한 게 아니라 일종의 open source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React에서 이 virtual DOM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걔를 한번 감싼 wrapping한 형태로 React를 만들었고요.
이 virtual DOM이라는 건 저희가 HTML 문서를 브라우저가 parsing하게 되면 일종의 DOM tree가 생기잖아요. 뭐 HTML, 그 다음에 head, body, body 안에 division 뭐 여러 개 나뉘어서 결국 트리 구조로 이제 문서 구조가 생성이 돼서 걔가 있는데, 요 virtual DOM이라는 건 이 DOM tree에 대한 구성 요소를 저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메모리 단에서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DOM tree 내에서 뭐 division 안에 span 안에 뭐 어떤 태그가 있었을 때 걔가 변경돼야 된다고 하면 뭐 jQuery를 쓰셨으면 뭐 달러해서 해당 뭐 클래스를 선택해서 걔 DOM을 가지고 온 이후에 점 뭐 HTML 한다든가 혹은 뭐 inner text 뭐 이런 걸 써서 이제 컨텐츠를 주로 바꾸셨잖아요. 그래서 그 경우는 직접 DOM에 제어를 하는 경우고요. 이 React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고 DOM 렌더링은 절대 저희가 절대라고 하면 또 안 되겠네. 예외 케이스가 있긴 하지만 한 99.9%의 경우에는 DOM을 직접 선택하는 경우가 없어요. 가능한 이제 상태를 변경하는, 그래서 개발자는 개발 코드에서 상태만 변경하고 렌더링하는 것은 React라는 라이브러리에 웬만하면 위임을 하는 그런 구조로 개발을 하고 있어요. React에서 변화되는 상태가 있으면 렌더링 할 때 이제 virtual DOM을 활용해서 렌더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DOM tree를 한꺼번에 막 바꿔야 되는 그런 케이스에는 개발자가 직접 하는 요 기존 javascript 경우에는 매번 뭐 선택을 해서 그 안에를 바꾸고 하다 보면 꼬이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그 크롬 퍼포먼스 체크를 해보면 성능이 굉장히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에서는 React를 만들어서 특히나 이제 인스타그램 timeline이나 페이스북의 timeline 같이 변화가 굉장히 많이 되어서 렌더링 수정이 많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React를 적용해서 상태가 그 state나 props의 변화가 있으면 이제 해당되는 부분만 렌더링 되게끔 이제 라이브러리가 처리하게 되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장점을 바탕으로 불필요한 DOM 조작이 최소화되었고, 그 다음에 reflow도 이제 최소화가 되어서 결론적으로는 클라이언트에서 view를 봤을 때 기존보다 이제 성능이 굉장히 향상된 걸 느낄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상 DOM의 diff check가 이제 virtual DOM에서 virtual DOM 라이브러리가 하는 것인데, 이게 이제 React에서 제공되는, 그러니까 저희가 직접 이 알고리즘에 대해서 저희가 제어를 하거나 손대지는 않지만 이 기능이 사실상 이제 React가 가지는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React와 함께 사용되는 것, 이 탭에서 웹 framework를 MVC라고 보통들 이제 나누잖아요. 여러 가지 뭐 디자인 패턴들이 있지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MVC겠죠. 그래서 server side에서도 Spring 뭐 MVC가 있고 front 에서도 뭐 Angular나 혹은 React나 그다음 Vue 같은 것들을 쓰다 보면 결국 데이터는 따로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갱신되는 뭐 타겟 페이지 같은 게 있겠죠. 걔도 따로 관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뭔가 목적이 좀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그 목적에 따라서 이제 도메인을 조금 쪼갠다고 봤을 때 이제 MVC로 front도 나눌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나누는 기준에 따라서 React는 이제 좀 view에 해당이 되긴 해요. 예, 여기서 React라는 것은 딱 순수한 React, 그러니까 페이스북에서 publish하는 게 그 React랑 React DOM 두 개가 있는데 뭐 여러 가지 또 있긴 하겠지만 그 두 개를 이제 보통 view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모델에 해당되는 게 이제 Redux 그리고 React Redux가 있는데 이 부분은 오늘 수업에서는 다루지 않을 거예요. 저희 오늘 수업은 최대한 React 기초를 많이 알려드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일단은 순수한 React만 배우는 게 저희의 목표이고요. 그 다음에 이 React라는 것이 규모가 큰 개발을 할 때는 좀 부족한 점이 조금 있어요. 있었으니까 이런 게 개발이 됐겠죠. 그래서 그 일종의 옵저버 패턴 같은 걸 좀 배우셨으면 뭔가 뭐 위임하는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약간 그것과 비슷한 것처럼 Redux라는 것도 React에서 상태를 변경하다가 상태만 관리를 하고 싶은 상태 컨테이너 같은 게 필요하는 그런 니즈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때 이제 Redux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single page application에서 URL에 따라서 component를 뭐 index로 들어왔을 때는 뭐 home이라는 component를 띄우고 싶고 혹은 뭐 list라는 URL로 접속을 하게 되면 list component가 view에 뿌려지고 싶고라고 이제 니즈가 생겼을 때 이제 하는 게 이제 router겠죠. Router도 이제 React Router라는 게 있어요. 걔를 이제 보통 뭐 컨트롤러라고 불러요. 그래서 React라는 framework를 놓고 봤을 때에도 MVC로 각각의 기능에 맞는 그런 라이브러리를 쓸 수 있고요. 그래서 M은 Redux고 Vue는 React고 C는 React Controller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수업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pure React에 대해서 접해보는 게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이 컨트롤러 역할이나 혹은 모델 역할을 하는 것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그때 강의에서 또 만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